바로 이어서 박진섭 어드바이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직 연결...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연결이 됐네요.
네.
그럼 바로 종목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어제 종목으로 솔리드를 말씀해 주셨는데 급등이 나와서 장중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 나왔고요. 그리고 토마토 시스템 무료 공개 방송뿐만이 아니라 본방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가격 전략도 돌아온 황금선 시간에 잡아주셨잖아요. 어제 장중 이십팔 퍼센트대 급등 나왔고 종가까지도 장대 양봉으로, 장대 양봉으로 고점 부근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두 종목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요?
뭐, 일단은 솔리드가요, 저희가 독일 정부 화웨이죠. 바로 이제 화웨이 등 중국 부품 파이브지망 단계적 사용금지 소식에, 소식에 형태를 보였고요. 국내 유통 상사를 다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고, 중계기와 유선 전송 장비가 주력 사업입니다. 실적도 올해까지 최근 삼 년 동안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는 가운데요. 이 분기까지 순이익 약 팔백삼십 퍼센트 급증세를 보였죠. 차트를 보시면요, 어제 지수하게도 시가에서 뭐 십 퍼센트 급상세가 나왔기 때문에 수익을 다 축하드리고요. 다음 종목은 토마토 시스템입니다. 이 종목도 아, 상당히 <laughs> 놀라운 종목입니다. 원격 진료 시스템 사이버엠디 케어 개발 모멘텀에 이어서요. 온라인 설문조사 솔루션 엑스서베이가 바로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로부터 소프트웨어 품질 인증 최고 등급이죠. 지에스 인증 일 등급 획득 모멘텀 속에요. 바로 이 부분이 아, 사실은 어제 모멘텀이 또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에스 인증 획득으로요. 공공기관 도입 확대 기대감에 바로 차트를 보신다면요. 사실 이 종목 어제, 어제 공개방송에서 제가 황금선 주가 육천삼백 원을 제시해드렸죠. 근데 바로 이제 그 자리, 사실은 분봉 차트 보시면 뭐 상당히 놀라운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공개방송 열었고 한 시 십팔 분에 육천삼백 원을 찍고요. 정확히 찍었죠. 더 이상 한 치도 물러서지 않고 여기서부터 급상승이 나왔고요. 또 상한가를 거의 육박했다가 살짝 밀렸지만 시외에서 결국 상한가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도 제시해드렸기 때문에 오늘 한 시 공개방송에서요. 황금선 주가 다시 또 터닝포인트 될 시원하게 또 자리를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십팔 퍼센트의 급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가격 전략을 내가 잘 잡아줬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오늘 종목은 어떤 종목으로 볼까요?
오늘 종목은요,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종목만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중국 인민은행이 지급준비율 인하했고요. 뭐 말 그대로 중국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어제 연준 정책 또다시 매파적인, 그러니까 매파적인 동결이죠. 이런 정책을 내놓으면서 사실은 어제 미국 주식이 좋지가 않았는데 이 부분도요, 중국 돈을 풀고 있고 미국 여전히 매파적 동결이다. 이 부분도 가-, 감안하면서 오늘 시장 좀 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새로운 종목 미래산업인데요. 바로 이제 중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업체가 올해 중국 정부에 약 칠십억 달러, 구조 삼천억 큰 자금이죠. 이 지원금을 받아서 베이징 소재 장비 업체와 협력을 해서 반도체 장비 국산화에 성공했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미래산업은 바로 이제 반도체 장비 부품, 자동으로 전자제품 기판에 올려주는 장비 제조업체고요.
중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 체결 이력으로 관심이 좋아 보이십니다. 오늘 아마 좀, 좀 하락 출발할 수는 있겠죠. 근데 아, 저점에서 담아가시는 게 좋아 보이시고요. 시초가 페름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 오천 원, 손절가 삼천육백 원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제 사실은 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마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은데요. 이번 주 제가 오후 한 시에 매일 공개방송을 열게 되는데 이때 제시한 종목이 네 종목이 있죠. 토마토 시스템, 모아데이터, 셀바스헬스케어, 위메이드 이 네 종목이요. 어제 어, 황금선 네 종목이 어제 시외에서요. 나란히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어제 미국 증시가 내렸지만 갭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아, 많은 분들 일단 수익 축하드리고요. 엑스게이트, 비츠로테크까지 다 이십 퍼센트 넘는 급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스게이트 사천구백오십 원, 비츠로테크 팔천삼백팔십 원, 토마토 시스템 육천삼백 원. 사실은 다 제가 잡아드린 자리인데 이 중주가 중심으로 상한가 비롯해서 급상세를 보였고요. 비츠로테크 구천삼백팔십 원, 아, 구천삼백 원을 체크 포인트로 보면서요. 오늘 장중 한 시, 한 시 공개방송에서 어제 시외 황금선 상한가 네 종목, 동시에 새로운 황금선 주가와 잡아드리면서요. 새로운 황금선 종목도 오늘 한 시에 뵙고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무료 공개 방송에 대해서는 제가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오늘 어떤 쪽을 중점적으로 다뤄주실 건가요?
오늘 마찬가지죠. 사실은 제가 늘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을수록 오히려 일부 수급 종목, 특히 황선 종목으로 온통 수급이 쏠리면서 오히려 상한가 비롯해서 급상세가 너무 쉽게 나오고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시장의 물길이 좁아졌기 때문에 그 물, 좁아진 물길을 더 물살이 빠르게 흘러간다. 그게 이제 수급주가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오늘 제가 다 잡아드린 종목입니다. 오늘 네 종목이. 근데 시외 상한가 갔기 때문에 이 네 종목들 집중적으로 제가 또 아, 케어해드리기 위해서 황선 주가 잡아드리고요. 또 마찬가지죠. 새로운 또 황선 종목 말씀을 드리는데 중요한 건 지금 미국, 미국은요, 여전히 매파적 동결. 그리고 중국은 여전히, 중국은 금리, 아, 연준의, 아, 연준이 아니죠. 중국은 인민은행의 말 그대로 지급준비율 인하. 이게 돈을 푸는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가 또 이미 지표도 소비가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아, 바로 중국과 미국에 관한 어떤 이런 정책 차이에 따라서 어떤 시장의 어떤 종목들의 전망, 또 어떤 종목들이 좋은가 이런 부분도 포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후 한 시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진섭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